아, 얼굴이 결국은 시꺼매졌네. 오늘은 언덕을 한번 달려보자. 나름 경사는 좀 있는데. 여기 좋아. 좋은데 좀 길긴 길다. 이게 괴롭게 엄청 괴롭구나. 500m네. 510m. 오케이. 내려갈 때는 천천히, 올라올 때는 조금 빠르게. 오케이. 그게 원칙이지. 내려갈 때는 무릎한테 사죄하는 느낌으로. 미안하다. 천천히 갈게. 절대 무리하지 않고 5개만, 5번만 왕복하자. 오케이, 5번만. 지금부터. 아까는 간 본 거였고 지금부터 5개. 숨 넘어갈 정도로. 오케이. 이제부터 시작. 힘들어. 벌써 30m 만에 힘들어. 올라갈 때는 너무 괴로우면 내가 주식이라는 생각으로, 내가 산 주식이 나다. 나는 인간 주식이다. 올라가야 돼. 빠르게 올라갈수록 좋아. 멈추지 마. 올라가. 제발. 다 와간다. 와, 장난이 아니고. 와, 500m 언덕을 어떻게 뛰냐? 와, 이거를 막 800m씩 업힐을 그것도 인터벌로 한다고. 와, 사람이 아니네. 와, 와, 말이 안 나와. 이게 머리로 가는 피도 아까워갖고 이 피들이 다리에다 쏠리니까 폐랑 생각도 안 나. 어휘력도 안 좋아져. 너무 힘든 훈련은. 근데 이걸 해내면 강해진다니까. 강해지고 싶어. 강해지고 싶어. 맨날 약하게 살았으니까 강해지자. 내가 언제까지 족밥으로 살 거냐. 난 자식도 있는데. 이겨낸다. 오케이. 자, 두 번째. 하나, 둘, 두 번째. Let's go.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 오르막 uphill도 마찬가지고 너무 힘들고 갈 길이 구말리면은 계속 앞에 보면 힘들어. 대가리 쳐맞고 땅 보고 보폭은 짧게.
이러고 가면 언젠가 끝나. uphill은 걸어야 되는 것 같아. 농담이 아니야. 좀 약하게 살면 어떠냐? 행복하게 살아야지. 왜 죽어서 지옥에 갈 텐데 벌써 지옥을 맛보냐. 나 말이야, 나. 남들이야 뭐 천국 갈 거니까 미리 지옥 맛배기만 한다 쳐도 난 아닌데. 이제 세 번째인데 진짜 죽도록 두렵다. 이게 불에 손을 한번 대어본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뜨거운 줄 아니까 하기가 싫어지는 거야. 끓는 기름에다가 손 집어넣는 느낌이네. 세 번째. 3, 2, 1, go. 씨, 진짜 괴로워 죽겠네. 진짜 괴롭다. 어떤 최면도 안 들어. 숨 쉬어야 돼. 숨을 쉬어야 돼. 살고 싶어. 세 번째. 간본 것까지 네 번째인데. 안 끝나, 안 끝나. 괴로워. 그러니까 주식 안 오른다고 뭐라고 하면 안 돼. 오르는 게 엄청 힘든 거라고. 내려가는 게 쉽고. 누워서 기는 게 제일 쉽지. 나는 다음 생에는 주식으로는 못 태어나겠다. 못 올라가겠어. 공매도로 태어나야겠다. 공매도 아니면 쇼트. 너무 힘들어. 올라가는 거. 나는 친구가 거의 없는데, 친구가 진짜 별로 거의 없는데, 지금 오르막길에 누가 아는 사람 좀 만났으면 좋겠다 해갖고 나 인사하는 척하면서 좀 쉬게. 네 번째. 녹고 있다. 사람이 녹고 있어. 자, 출발 가자. 괴로워라. 가자. 오케이. 가지 뭐. 한 번 남았다. <clears throat> 한 번 남았어. 배고픈 생각은 하나도 없고, 한 번이니까 한번 참아보자. 기어서라도 올라가자. 그 생각밖에 없다. 네 번을 어떻게 했지? 간본 것까지 다섯 번인데 간볼 때도 살살 뛰었으니까.
어우, 대단해. 할 수 있네. 아니야, 마지막 해봐야 돼. 이러다 부상당할 수도 있어. 부상당할 것 같으면 멈춰야지. 힘들면 계속 뛰고 아프면 멈춘다. 오케이. 자, 이제 한번 죽어보자. 나는 주식이다. 나는 인간 주식이다. 자, 올라가 보자. 오케이. 화이팅. 올라간다. 아, 이가. 아니야. 가장 힘든 거다. 아픈 게 아니라. 오케이. 아, 절대 안 멈춰. 절대 안 멈춰. 불안전 휴식. 불안전 휴식. 숨 쉬고 싶어. 아, 끝났어. 아, 해냈다. 아, 아유. 진짜 그냥 아까 뛴다고 한 거 그냥 파일 삭제하고 그냥 나 자신을 속일까 했는데 안 속였다. 해냈다, 해냈어. 아, 고작 5번, 뭐 간본 것까지 6번. 요거 3km 오르막 고작 3km인데, 영혼이 사랑과 영혼, 아니 영혼이 탈출할 뻔했지. 아이고 힘들다. 별거 아니긴 한데, 또 하라면 하기 싫은데, 그 정도. 10km 빵런 그 느낌. 다음 주에 하자. 다음 주에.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하자. 어쨌든 이제부터 주식이 안 오르면은 주담한테 전화한다. 나도 해냈는데. 하여튼 주식 안 오르면 안 돼.